우리 전차병들은 티거 전차의 성능에 완벽히 만족했으며 우리 보병들도 마찬가지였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그 전차를 가지고 동부전선과 서부전선의 힘겨운 방어전투에서 살아남았다. 전쟁에서 살아남아 평화를 누리는 티거 전차병 출신이라면 마땅히 이 명품 전차에 감사를 표해야 할 것이다.
이분 말씀 들어보면 티거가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은데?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육 호 전차 티거가 생산에 착수했고 같은 달부터 레닌그라드에 실전 투입됐지.
에이 뭐야, 뽑자마자 뭐 밀어넣었다고?
개발 기간도 짧은 것도 문제였지만 생산부터 투입까지 걸린 기간은 정말 비상식적이었어. 그 대가로 레닌그라드에 투입된 네 대는 제대로 굴러가지도 못했단 말이지. 한 대는 아예 회수 불가라 폭파 처분까지 당했고.
실전 투입 서두른 건 히틀러 탓이지. 구월까지는 프랑스에도 투입하라고 닥달을 했으니까. 뭐 아무튼 오토카리우스 이 호랑이 약사님 말씀 들어보면 큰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은데.
문제가 생기지 않으면 그게 더 이상하지. 급히 개발하느라 한두 체급 아래 전차용 부품들을 많이 썼고 당시 기준으로는 혁신적인 신기술도 많이 들어갔는데 이렇게 되면 필연적으로 트러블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야.
아, 그렇구만.
그래도 오차범위 안쪽이었다는 건 불행 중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지. 히틀러의 요구나 그 요구를 구현하기 위해 도입된 신기술들은 대부분 제 몫을 다했다고 볼 수 있어. 독일 기술력의 승리인 건지 우연찮은 행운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이고야, 뭐 이거 상당히 시니컬한데. 좋아. 아, 그럼 이 전차의 삼 요소인 화력, 기동력, 방어력을 기준으로 이 티거를 한번 쫙쫙 분해해보자고.
천구백사십일 년 오월 독일 육군은 천구백사십이 년에 생산할 중전차의 장갑이 전면 최소 백 밀리미터 이상, 측면 후면 최소 육십 밀리미터 이상이어야 한다고 규정했는데 완성된 티거는 전면이 백에서 백이십 밀리미터, 측면 후면이 팔십 밀리미터급으로 요구를 초과 달성했어. 장갑의 품질도 좋았고
사호전차 전면 장갑이 초기에 삼십 밀리미터 그리고 이후에는 뭐 팔십 밀리미터가 됐으니까 티거는 모든 방향에서 사호전차 개량형보다 이 방어력이 대등 이상인 거겠네.
장갑 자체는 수직에 가깝지만 교전할 때 차체와 포탑의 각도를 돌리도록 승무원을 훈련시켜서 경사장갑 효과도 봤어.
아, 그, 그 티타임 앵글.
그렇지, 그렇지.
이 티타임 앵글에 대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적을 향해 모서리를 내밀어서 경사장갑의 효과를 내는 걸 말하는데요. 이 차체와 포탑의 각도를 조합해서 각을 잡는 겁니다. 이 각이 아날로그 시계 시침 기준으로 네 시 삼십 분, 일곱 시 삼십 분 등등인데 이 중 일부가 이 영국인들의 티타임 시간하고 비슷하다고 해가지고 티타임 앵글이라고도 하죠. 뭐 월탱이나 워썬더 같은 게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뭐 잘 아실 겁니다.
티거도 티타임 각을 적극적으로 활용했지. 최적의 각도라면 전면은 백팔십 밀리미터, 측면은 백사십 밀리미터급 방어력을 나왔으니까 실질적 방어력은 더 좋았고, 그 방어력은 모든 방향에서 공격을 받아내며 방어선을 돌파해야 하는 중전차다운 수준이었지.
하긴 뭐 그래가지고 실전 배치 직후에는 무슨 짓을 해도 격파할 수 없는 무적의 괴물전차 취급받았잖아. 가장 유명한 예가 프리드리히 칼 자벨 중위가 탑승했던 이백삼십일 호 차량의 사례지.
적의 공격으로 포탑의 기관총과 배연기가 망가졌다. 연기가 너무 심해 한동안 작전을 수행하기 어려웠다. 포가의 마운트가 탈락되고 제태기의 유압이 빠져 포심이 제태 상태로 고착되었다. 전기계통의 문제로 브릿지 블록을 닫을 수 없었고 추가 착탄 후 무전기가 고장나고 스티어링 레버도 걸렸다. 배기 커버가 파손되면서 엔진이 불이 붙었지만 소방장비로 진화했다. 서스펜션은 극심하게 손상되어 로드 휠 체결부가 망가지고 torsion bar도 두 개나 파손되었다. 우리는 대전차 소총 이백이십칠 발, 사 점 오 센티미터 오 점 칠 센티미터 포까지 열네 발, 칠 점 육이 센티미터 포 열한 발을 두들겨 맞았다. 일련의 피해에도 불구하고 티거는 육십 킬로미터를 더 자력 주행했다.
보고서만 보면 대단해 보이지만 사실 직접적 위협이 될 만한 공격은 대전차포 스물다섯 발이 전부고 피탄 부위도 운이 좋았어. 보고서대로 티거가 저 정도 공격을 모두 견딜 거라고 보긴 어렵다고 생각해.
야, 그래도 이 큐폴라나 차체 측면 등 이 취약부를 그렇게 두들겨 맞고도 살아 돌아왔잖아. 이건 동시대 그 다른 전차라면 꿈도 못 꿀 일이지. 그리고 전차 간의 대결에서도 이 압도적인 우위를 자랑했지 않니?
뭐 그렇긴 하지.
독일 부펜도르프에서 엠포 다섯 대로 구성된 제소대가 육 호 전차를 공격했습니다. 속대는 칠십육 밀리미터, 두 대는 칠십오 밀리미터 포였는데 칠십오 밀리미터 포로 천삼백 야드에서 발사된 포탄은 그냥 튕겨나갔습니다. 소대가 일제 사격을 해서 여러 발을 맞추었지만 한 발도 관통하지 않고 오히려 저와 부소대장의 전차만 격파당했죠. 그 전차는 살아서 후퇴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시무시한 티거의 위험도 연합군의 신형 전차가 계속 등장하면서 그 절대적 우위가 금방 사라지게 돼. 일례로 티 삼십사가 팔십오 밀리미터 포를 장착하면서 근거리 교전에서는 티거의 정면도 뚫을 수 있게 됐고, 스탈린 투의 백이십이 밀리미터 포 정도 되면 대등한 교전거리에서 티거를 정면으로 격파한 사례가 있어.
소련뿐만이 아니지. 영국도 육 파운더와 이 십칠 파운더 같은 강력한 대전차포를 장착한 전차를 투입했고, 미국도 칠십오에서 뭐 칠십육 밀리미터 외에 구십 밀리미터 대전차포를 들고 온 뒤로는 뭐 이전처럼 어떤 수를 써도 격파할 수 없는 괴물 같은 뭐 그런 존재라는 이미지는 점차 사라지지. 그렇다고 해도 이 전쟁이 끝날 때까지 티거의 우수한 방어력은 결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기도 하고. 아우트 아우트! 이 팔십팔 밀리미터 포는 크, 티거의 아이덴티티 그 자체 아니야?
그렇지. 케이더블유케이 삼십육이 아니었다면 티거의 막대한 전과를 설명하기 어려울 정도지. 이 주포로 판처 그라나테 사십 철갑탄을 쓰면 이천 미터 밖에서도 장갑 백십 밀리미터를 관통해버리니까 일방적인 교전이 될 수밖에 없잖아. 누구는 천 미터 내로 죽자 살자 접근해서 그것도 측면을 노려야 하는데 누구는 이천 미터 정면 격파가 가능하니까 그야말로 티거의 공격력은 압도적이었지.
위력만 따지면 소련의 백이십이 밀리미터 포나 영국의 십칠 파운드를 탑재한 전차들도 뭐 제법 강력했다고 하지만 케이더블유케이 삼십육의 명중률이 훨씬 우수했잖아. 그래서 이 장거리 교전에서 티거가 훨씬 우위를 점할 수가 있었지.
육호 전차의 주포는 아군 전차보다 훌륭하고 조준경도 우수하다. 엠포 이지에잇에 달린 신형 엠칠십일 디 조준경 정도만 그에 비견할 수 있다. 적은 삼천 야드부터 명중탄을 날려대는데 나는 실제로 그 거리에서 엠포를 격파하는 모습을 목격했다.
아, 이제 뭐 당하는 입장에선 징글징글할 수밖에 없었겠네. 이 차 대전 독일군을 대표하는 포가 팔십팔 밀리미터인데 야, 그걸 얹혔으니까 게임 끝이지 뭐.
명중률이 고정표적은 천 미터에서 백 퍼센트, 이천 미터에서 팔십칠 퍼센트가 나왔어. 영국의 노획 실험 기록을 봐도 천백 미터 거리에서 가로 세로 사십 센티미터 조금 넘는 표적에 다섯 발 연속 명중 기록을 내는 걸 보면 정밀도에서는 확실히 우수했어.
원형인 대공포 설계가 좋아서 그런 건가? 장포신이라 이 포구 속도도 탄에 따라 가지고 팔백에서 구백 미터 퍼 세크급으로 굉장히 빠르고 탄도도 곧은 편이고 포구 진동도 작았다고 하고, 그리고 이 티제트 에프 나인 조준경 평가도 굉장히 좋았잖아.
좋았지?
조준도 빠르고 뭐 배율도 좋아서 뭐 잘 맞고 말이야.
티거 전차에 팔십팔 밀리미터를 얹은 순간 화력 부분은 더 말할 이야기가 없지. 팔십팔 밀리미터잖아. 넘어가자.
오케이, 인정.
전차의 기동성을 두 갈래로 구분하면 전장으로 이동하는 기동성과 전장에서의 기동성으로 나뉘는데 티거는 둘 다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거든. 하나씩 설명해볼게. 일단 이동간 기동성을 보자면 티거 체급의 중전차 정도 되면 자력으로 이동하면 기계적 과부하로 고장이 나기도 쉽고 효율도 좋지 않아서 장거리 이동은 철도에 의지할 일이 많은데 티거 실을 때마다 궤도를 따로 쓰고 전차 수송용으로 신규 개발된 고중량 화차도 별도로 챙기는 등 신경 쓸 게 많았지.
도로 기동 능력은 나쁘지 않았잖아.
이게 뭐 노상 속도도 최고 사십오 킬로미터까지 나왔고.
부대 기동은 효율이 문제지. 그러니까 내부 연료가 오백삼십 리터 정도라 칠백이십 리터가 들어가는 판터보다 훨씬 작고 중량이 더 무거우니 성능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거든. 이론상으론 도로에서 백구십 킬로미터 이상, 비포장 도로에서 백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다지만 그거야 연료를 가득 채운 이상적인 상황이고, 실제로는 부대 단위로 움직이니까 길어봤자 도로는 백사십 킬로미터, 야지는 팔십 킬로미터대가 고작이었고 그보다 짧은 경우도 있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장에서의 기동성은 좋지 않았나? 연합군이든 독일군이든 그리 나쁜 평가는 아니었어.
티거는 아름답지는 않았지만 우리는 그 압도적인 성능에 마음을 빼앗겼다. 이 전차의 조종 감각은 승용차 수준이다. 두 손가락으로 칠백 마력급 엔진을 돌리고 육십 톤 차체를 포장도로에서 시속 사십오 킬로미터, 비포장도로에서 시속 이십 킬로미터로 기동시킬 수 있었기 때문이다. 내가 보기에는 육 호 전차의 기동력과 접지력이 아군의 전차보다 우수하다. 엠포 전차라면 발이 묶일 지형에서 오 호, 육 호 전차가 기동하는 모습을 여러 차례 목격했다. 아군이 기동을 포기한 장소에서 열 대의 티거가 돌격하는 모습을 본 적도 있다.
그건 잘 돌아갈 때 이야기고, 그러니까 개발하면서 무리를 했던 부분들이 늘 말썽이었지. 에이치엘 이백십 엔진의 경우에는 무리하게 출력을 올리면서 알루미늄 실린더 블록 같은 신기술을 썼다가 냉각수 누출부터 블럭 마모, 화재까지 이게 별별 결함이 다 생겨서 결국 삼천 알피엠급 엔진을 이천육백 알피엠으로 회전수 제한을 했어. 후기 생산분에는 판터와 같은 주철제 블록에 에이치엘 이백삼십 엔진으로 교체해버렸어. 특히 변속기의 steering gear, final drive, bump stop, idler, 이건 전부 급하게 설계한다고 vk 삼십 점 공일, vk 삼십육 점 공일용 부품들을 그대로 사용했으니까 터질 게 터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그래도 서스펜션은 훌륭했잖아. 충격 흡수 능력 좋고 이 접잡이 이 셔먼보다 훨씬 낮았고 이 torsion bar 서스펜션도 훨씬 훌륭하고 여러모로 그 동시대 그 다른 전차의 서스펜션보다는 좀 훌륭했다고 보는데.
고장 안 날 때 이야기지. 성능 좋은 건 인정하지만 교차식 로드 휠 설계에 너무 집착해서 구조가 너무 복잡해졌어. 가장 안쪽 로드 휠이 망가지면 최대 아홉 개의 휠을 제거해야 하는 구조라 정비는 불편하지.
아, 진짜야?
그러니까 동부전선 겨울에는 로드 휠 사이에 얼음과 진흙 쌓여가지고 제거에 애먹었지. 결국 천구백사십사 년 일월부터 최외곽 로드 휠은 제거해버렸어. 티거의 서스펜션은 장점만큼 단점도 분명히 있다고 봐.
장갑이나 화력 쪽은 신뢰성이 굉장히 우수했는데 아니 기동성은 왜 그 모양이지?
장갑은 설계한 대로 나오는 거고 생산 과정에서 하자가 없다면 철판이 고장나진 않잖아.
그렇지.
Kwk 삼십육 주포는 이미 검증된 설계를 부분 변경한 거고, 하지만 구동계는 짧은 설계 기간과 거대한 덩치에 맞추느라 설계상 가장 무리한 부분이었으니까 문제가 터지는 게 당연했지. 그리고 이 구동계통의 고질적인 문제는 전차 가동률에 악영향을 미치게 됐고.
물론 이 티거 자체의 문제도 있지만 운용자의 숙련도에 따른 그 문제도 무시하기는 어렵다고 봐. 천구백사십삼 년 하반기 기준으로 차량 가동률은 사 호 전차가 사십팔 퍼센트, 삼 호 돌격포가 육십오 퍼센트, 티거가 삼십육 퍼센트였지만 이 결함을 꾸준히 수정하고 이 전차 승무원들의 그 숙련도를 높여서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까지는 가동률을 칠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렸지.
이야.
그리고 오토 카리우스 본인도 이 조종수의 역량 차이가 굉장히 크다고 역설을 했잖아. 오십사 톤짜리 괴물 전차를 이 정도로 끌고 다녔으면은 굉장히 선방한 거지, 그 당시에.
형 의견을 종합해보자면 화력과 방어력은 극강이었고 기동력은 일반인 이미지와 달리 나름 준수한 수준이었다?
당시 독일의 상황을 고려한다면 훌륭한 거고 외부 요인을 제외하고 봐도 이 준수한 편이지. 사후적 지혜라고 해야 될까? 지금 기준으로 바라보면 당연히 뭐 부족해 보이고 모자라 보이지만 당시로서는 굉장히 최선이었고 나쁘지 않은 성과라고 봐.
이런 티거 덕후 같은 이라고. 아, 티거 좋아하는 거 반말 판터를 좋아해봐.
아유 왜 그러셔. 나도 판터 좋아한다니까 그러네. 암튼 아 고생했다 펜더. 자 그럼 인사할까? 저 환장.
저 팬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